예, 오늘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평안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범사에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코로나라는 것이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을 줬는데 이렇게 성탄절까지 또 함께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될 줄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또 이렇게 각 가정에서 성탄의 기쁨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영상에서 보았듯이 그 전에 성탄절만 되면 당연히 우리가 누렸던 많은 것들을 올해는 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히려 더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모든 범사가 성탄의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시, 오신, 성탄의 은혜로 우리에게 오신 그 놀라운 평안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이 장 말씀 일 절부터의 말씀에 쭉 보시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당시의 일들을 아주 상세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는 유다라고 하는 나라의 이름이었죠. 유다 나라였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황제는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었죠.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명령하기를 호적을 정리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된 이유는 세금을 정확하게 걷어들이기 위해서 호적을 다 정리하라고 말했던 거죠. 그래서 유다의 모든, 유대의 모든 사람들도 호적을 정리하기 위해서 각자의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 베들레헴을 향해 내려갔죠. 당시 마리아는 임신을 하고 있던 중이었고 곧 해산할 때가 가까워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빈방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성극을 아십니까? 한번 전에 한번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테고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한 번쯤은 그 성극을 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성극의 내용은 한 교회학교 중고등부 아이들이 성극을 하는데 성극 안에서 성극을 하는 거죠. 그 내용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성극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해산을 앞둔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에 내려가서 자신이 머물 여관들을 막 찾아다니지만 빈방이 없어서 헤매는 그런 내용이 그 성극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 주인에게 빈방이 있습니까? 아내가 지금 만삭이어서요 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여관 주인들은 빈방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여관 주인 일, 여관 주인 이, 여관 주인 삼 해가지고 여러 여관 주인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 요셉과 마리아가 이곳저곳을 헤매는 그런 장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주인 일에게 가서 빈방 있습니까? 저희 아내가 지금 만삭 중입니다 라고 하면 여관주인 일은 빈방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또 여관주인 이에게도 똑같이 하고 삼에게도 똑같이 하고, 이 장면을 하던 중에 여관주인 삼을 맡은 한 학생이 이제 빈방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빈방 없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되는데, 그 순간 안타까운 마음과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오르면서 저희 집에 빈방이 있어요 라고 성극 중에 이야기한 거죠. 어떻게 보면 성극은 망친 겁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그, 그 가슴 뭉클한 그런 고백이 아주 감동적인 성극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성극의 내용입니다. 이 성극에서 마찬가지로 베들레헴에 내려간 요셉과 마리아는 거처를 마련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결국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게 되고 그 아기를 강보에 쌓아 말구유에 누이게 되죠. 여러분 상상해 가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는데 가장 높은 곳에 계셔야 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말구유에 누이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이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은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을 치고 있던 중에 주의 천사가 그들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하는 말을 전해줍니다. 그리고는 홀연히 주의 천군들이 많이 나타나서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죠. 뭐라고 찬송하는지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찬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자, 천사와 수많은 천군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하는 이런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가 떠나가자 이 목자들은 곧바로 베들레헴으로 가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아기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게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죠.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서 주의 천사가 목자들에게 했던 전해준 그 말 속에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 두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천사를 통해서 지금 목자들에게 전해준 그 말 속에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이유는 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천사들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누가 나셨다고요? 구주가 나셨다, 이렇게 말하죠. 자, 구주라는 것은 구원자, 구세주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하는 말까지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구세주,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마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이 말씀이 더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천사가 미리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 아기가 태어날 것이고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라고 지금 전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아주 친절하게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까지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쉽게 말하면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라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실 당시 유대인들은 구원자가 나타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했던 구원이라는 것은 로마로부터 해방되고 구원받는 그런 구원을 원했어요. 자신을 지금 고통 가운데 몰아넣고 있는 이 로마로부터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 우리를 빨리 이 로마로부터 구원해 줄 구세주, 구원자가 왔으면 좋겠다 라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구원은 더 근본적인 구원이었습니다. 그들이 지금 고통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죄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을 구원하고 회복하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들을 죄로부터 회복하고 나면 그들의 삶과 그들의 상황도 다 바뀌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회복될 것이기 때문이죠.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자, 뭐가 먼저 잘 돼야 돼요? 내 영혼이 먼저 잘됨같이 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이 먼저입니까? 영혼이 먼저 구원받고, 영혼이 먼저 평안함을 누리고, 영혼이 먼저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범사가 잘 되고 형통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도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정에 오셔서 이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과 문제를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굉장히 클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해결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 있는 죄의 문제입니다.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엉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아무리 깨끗해 보여도 우리의 영혼이 썩어 있고 우리의 영혼이 죽어 있으면 언젠가는 그 죽어 있는 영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먼저 죄로부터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 오셨습니까? 온 인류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았고요. 우리 모든 인생의 짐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아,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들아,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은 것처럼 이제는 너희 삶이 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의 문제로부터 해결되는 그 은혜까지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림으로, 그리고 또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먼저 구원받고 우리의 삶도 형통하게 되는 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목자들 앞에 나타난 천군들과 천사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두 번째 이유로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함께 읽었듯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하는 찬송을 했었죠. 여기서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어요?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당시 유대를 통치하던 로마는 폭력으로 유대뿐만 아니라 그들이 지배하고 있던 모든 나라들을 다스렸어요. 그러나 이렇게 폭력으로 일어난 나라는 결국 폭력으로 망하게 됩니다. 로마도 역시 결국은 망하게 되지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폭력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여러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지금 이 시대에는 너무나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평화가 없기 때문이죠. 점점 불안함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 우리나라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엄청난 경제적인 도약을 이루었습니까? 또 상당히 많은 민주적인 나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아니요. 경제적으로 더 발전되어 왔고 민주적인 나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의 불안함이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정치에 대한 불안함이 점점 더 커져가고 경제에 대한 불안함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어요. 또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앞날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인들은 이 나라의 정치와 이 나라의 앞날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고요. 또 막연하게 날마다 죽음에 대한 불안함을 늘 마음 한구석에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오륙십 대의 가장들, 주부들은 자신의 노년에 대해 걱정하고 불안해하죠. 청년들은 자신의 앞날에 대해서, 결혼에 대해서, 직장에 대해서 불안해합니다. 또 청소년들은 학교 생활, 또 친구들과의 관계, 진로에 대해서 날마다 걱정하며 불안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다는 거죠. 어느 한 사람 진정한 평안, 진정한 평화가 그 마음 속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진정한 샬롬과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도 이런 예수님의 평화와 샬롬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나라의 정치에도 예수님의 샬롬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 북한 땅에도 예수님의 평화가 온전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샬롬과 평화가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평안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러 오셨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다시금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이 시간 온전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모셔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셔서 주님 주시는 구원과 평화가 여러분들의 평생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아들로서 하늘에 살아계실 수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온전히 모셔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이 먼저 구원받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도 완전히 변화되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주셔서 주님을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평화와 평안을, 샬롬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매년 지나가는 성탄절이 아닌 이번 성탄절에 다시 한번 구원의 왕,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온전히 모셔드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